오늘 박지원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참 충격입니다. 우리 법사위에서 같이 계시는 우리 나경원 오선 의원께서 통일교로부터 금품을 받았다는 보도 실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그 전에 어떤 보도, 윤석열과 펜스 부통령과 회동을 어레인지했다 말 듣고 그럴 수도 있겠다고 했어요. 근데 참 대화 내용을 보니까 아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경원, 그러니까 통일교에서 약간의 핸들링을 할 수 있는 게 있는가, 또 통일교 부회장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경원, 저는 가급적이면 일정을 제가 조금 가운데서 어레인지 해줄 수 있으면 좋겠고, 누구랑 지금 하고 있는지 한번 보셔서, 그리고 지금 우리 쪽 일정팀 윤석열한테 물어봐야지. 지금 본부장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그걸 가급적이면 제3의 장소 또는 우리 당사를 이런 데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이 윤석열 정권의 깊숙한 실세입니다. 그러니까 통일교에서 돈을 줄 가능성도 높아요. 네? 저는 이렇게 금품을 수수한 의혹을 받고 있는 보수당 의원이 법사위에 와 계신다는 자체가 저는 정말 국민들께 용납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처음 오시자마자 초선 의원은 아무것도 모른다, 앉아있으라 하고 사과를 요구했는데 지금까지 사과하지 않고, 네? 우리 최혁진 의원님께서 가족이 법원장이니까 이해충돌이 있으니까 하지 말라기도 계속 나오시고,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보도가 됐습니다. 본인은 해명할 일이에요. 수사 받아야 돼요. 저는 최근에 수사 받아보세요. 본인이 통일교와 깊숙한 관련이 있고 윤석열이 마치 내밀한 대변인 것처럼 얘기했잖아요. 통일교하고. 이건 뭐가 있는 겁니다. 수사 빡시게 받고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면 진실이 나올 거예요. 응? 내란 수사 받아야 되고. 참 고생하시겠어요. 저는 최근에 장동혁 대표가, 장관님, 장동혁 대표가 뭐라 했냐면 12월 3일 날 메시지를 냈습니다.
네네.
또 윤석열도 옥중 메시지를 냈죠. 장관님, 윤석열 관리를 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장동혁은 어떻게 했냐면 보세요. 메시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윤석열이가 내란 광풍이라고 하니까 장동혁은 내란 몰이라 하고, 윤석열이 사법부 장악을 하면 장동혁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사법부 장악을 하고, 또 현 정부를 향해서 레드카드를 꺼내달라 하니 장동혁도 레드카드를 꺼내야 한다고 선동하고, 윤석열이 하나 되어 전진하자고 하니까 장동혁도 당의 목표를 하나된 전진이라고 천명했어요. 오늘 나경원 오선 의원께서도 통일교로부터 금품수수 의혹을 받았고, 또 정경유착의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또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과 똑같은 메시지를 냈어요. 정당의 목적과 활동이 헌법에 위반됐을 때는 해산할 수 있죠.
이제 뭐 우리 헌법 규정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장관님, 어떻게 하면 내란 수괴와 똑같은 내란 우두머리인 윤석열과 똑같은 메시지를 공당의 대표가 낼 수 있겠습니까? 이게 내란 정당이라는 걸 입증한 겁니다. 장관님, 이제 보셨지 않습니까? 틈만 나면 법사회의를 방해하고 국민들로부터 법사위 비난받게 만드는 저 내란 정당 해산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예, 하여튼 뭐 그 정당 해산 문제는 전 늘 말씀드렸지만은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그 민주 기본 질서에 중대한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들이 현존해야 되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뭐 장관 입장에서 바로 답변 드릴 수는 없고요. 어쨌든 뭐 최종적으로 또 특검의 수사가 끝나고 또 법원의 판결이 나온다고 하면은 저희들이 그때 좀 논의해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서영교 위원님.